자, 463번 가겠습니다. 자, 위에 거 얘가 1이 되기 위해서는, 자, 일단은 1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기 전체가 2가 돼야 되는 거지. 얘가 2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가 되기 위해서는 또 요 안쪽이, 자, 여기가 로그 4에 여기가 2가 돼야지 로그 2에 2가 1이 되는 거잖아. 그지? 맞아요? 자, 그래서 로그 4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의 2제곱 돼가지고 16이 돼야 되는 거다. 그지? 자, 얘랑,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 밑에 거는 x제곱하고 y제곱하고 이와 같이 같아야 된다, 얘가. 그러면 얘 넘어와서 x-y랑 x 플러스 y가 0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두 번째는 x-y와 x 플러스 y가 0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y는 x랑 또는 y는 마이너스 x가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냐 이러니까 뭐 원에다가 얘가 이제 그 반지름이 4인 원이 되겠지. 얘는 반지름이 4인 원이잖아요. 그죠? 물론 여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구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도형으로 기하학적으로 푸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사람마다 여기에서 1차하고 2차가 있으니까 1차식을 집어넣어 가지고 구해도 되겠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가 자, 이렇게 되는 게 얘가 y는 x가 되겠죠. Y는 x. 얘가 y는 x. 그 다음에 요렇게 되는 게 y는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또 y는 마이너스 x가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만나는 곳은 몇 개 있다? 하나, 하나, 둘, 셋, 네 군데 있다. 그지? 자, 원하고 그 다음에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가 만나지는 것은 네 개가 있어서 정답은 4입니다. 물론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뭐를 근을 구해가지고 해도 됩니다. 아셨죠?